만약 시민들의 투표 한 번으로 권력을 남용할 것 같은 위험한 정치인을 십 년간 추방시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고대 아테네에는 도편추방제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. 이는 클레이스테네스가 히피아스와 같은 참주, 즉 독재자의 재출현을 막기 위해 도입한 제도였죠. 매년 민회에서는 도편 추방을 실시할지 여부를 결정했습니다. 만약 실시하기로 하면 시민들은 도자기 조각 도편에 독재자가 될 가능성이 있거나 폴리스에 가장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인물의 이름을 적어 투표했습니다. 이 투표는 오백 명 이상의 시민이 참여해야 했으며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사람은 십 년 동안 아테네에서 추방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제도의 핵심은 처벌이 아니었습니다. 흥미롭게도 도편 추방으로 십 년간 추방되더라도 시민으로서의 자격이나 재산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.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? 이는 범죄자에 대한 처벌이 아니라 한 사람에게 권력이 과도하게 집중되는 것을 막고 잠재적인 독재자를 사전에 예방하려는 민주주의적 안전장치였던 것입니다. 물론 이 제도가 때로는 정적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변질되기도 했지만 권력의 집중을 두려워했던 아테네 시민들의 의지를 보여주는 매우 급진적인 제도였죠.